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가시덤불을 뚫고 자라나는 믿음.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시험대에 오른 사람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을 오래 하다 보면 이런 말을 듣곤 합니다. 믿음이 있으면 문제는 해결될 거예요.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믿음을 가졌기에 더 어려운 길을 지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회당장 야이로, 혈루증 앓던 여인, 죽은 소녀. 이 이야기들은 믿음의 시련과 성장, 응답에 대해 깊이 있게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이야기의 중심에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이 말씀이 오늘 우리의 믿음에도 울려 퍼지기를 바랍니다. 세 사람, 세 상황, 하나의 메시지. 첫 번째, 야이로. 체면을 버리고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린 사람. 야이로는 회당장, 즉 유대 지역 사회에서 존경받는 상류층 리더였습니다. 율법을 낭독할 사람을 선정할 권한이 있고 예배 질서를 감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야이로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간청합니다. 왜일까요? 열두 살 된 외동딸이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발 앞에 엎드렸다는 표현은 동양 문화에서 최고의 경의 표현입니다. 자신의 사회적 체면, 종교적 지위를 내려놓고 절박함 속에 예수님께 엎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믿음은 절박한 순간에 드러납니다. 야이로는 자기 딸을 살리기 위해 주님 앞에 체면 없이 나아간 사람입니다. 두 번째, 혈루증 여인, 숨어든 믿음, 그러나 응답받은 믿음. 예수님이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길에 군중 속에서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십이 년 동안 피를 흘린 병, 모든 재산을 다 써도 고치지 못한 병, 율법에 따라 부정한 여인이라 사람들과 접촉도 금지되어 있었던 여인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몰래 만집니다. 그리고 즉시 나았습니다. 예수님은 멈추시고 물으십니다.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베드로는 현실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밀치는데 누가 만졌는지 어떻게 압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게서 능력이 나갔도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여인의 믿음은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작은 믿음을 소중히 여기셨고 응답하셨습니다. 믿음이란 능력 있는 행동보다 예수님을 향한 마음의 중심입니다.
세 번째, 죽은 딸, 모든 것이 끝났을 때도 주님은 일하신다. 예수님께서 여인과의 일을 마치셨을 때 야이로의 집에서 사람이 옵니다. 딸이 죽었습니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모든 소망이 무너지는 순간 예수님은 야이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살아날 것이다. 이 말씀은 단지 위로가 아니라 명확한 약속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내보내시고 아이의 손을 잡아 말씀하십니다. 아이야, 일어나라. 그리고 소녀는 살아납니다. 예수님은 죽음 이후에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상황의 끝이 믿음의 끝이 아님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십이 년 동안 병든 여인, 그리고 열두 살 된 딸이 죽어가는 아버지가 등장합니다. 이들의 사건은 교차되며 믿음의 길이 얼마나 시험을 거치고 자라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자라던 믿음에 가시가 생길 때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은 세상의 시선, 현실의 절망, 세월의 지침이라는 가시덤불에 자주 막힙니다. 그러나 믿음은 그 가시를 뚫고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이 적용해야 합니다. 첫째, 믿음은 체면을 버리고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의 지위, 명예, 체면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둘째, 믿음은 은밀하게라도 주님께 손을 뻗는 것입니다. 완전한 믿음이 아니라도 예수님은 작은 손길에도 응답하십니다. 셋째, 믿음은 죽음 이후에도 주님의 능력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절망의 끝에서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는 주님의 음성을 붙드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야이로처럼 절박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혈루증 여인처럼 부족한 믿음이지만 주님을 의지합니다. 소녀처럼 모든 것이 끝났을 때조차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싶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오는 시험과 가시덤불 속에서 믿음이 꺾이지 않게 하시고 가시를 뚫고 열매 맺는 믿음으로 자라게 하소서. 두려움 대신 주님의 말씀을 붙잡는 용기를 주시고 끝난 것 같을 때 기적의 문을 여시는 주님을 기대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